여러분, 드라이버를 처음 잡으셨다면 이 기울기에 대해서 배우실 텐데요. 많이들 실수하시는 부분이 드라이버의 어드레스 각도는 말 그대로 기울기예요. 그런데 많은 부분들이 기울이는 게 아니고 오른발에 무게를 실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물러나듯이 어드레스를 많이 하십니다. 이 기울기를 만들 때 왼발이 오르막에 있다는 느낌으로, 우리가 이렇게 오르막에 서 있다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셔야 하는데, 이때 포인트가 내 왼쪽 골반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도록 만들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. 왼쪽 골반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골반과 어깨가 말 그대로 기울어질 수 있도록 어드레스를 하시고 셋업을 만드시면 자연스럽게 기울기가 나오는데, 골반의 기울기는 그대로고 이렇게 물러나듯이 어드레스를 하시는 거죠. 그럼 제가 이걸 한 번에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무언가 밟을 수 있는 걸 왼발 쪽에 두시고 왼발로 밟고 오른발은 아래 두시면 됩니다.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오르막이 만들어지니까 편안하게 잡고 어드레스를 만들어 보셔도 골반과 어깨 기울기가 나올 거예요. 왼발 위에 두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어드레스를 만드시면 됩니다.